이차 방정식의 근이 몇 개일까요? 이걸 판별하는 식이 있었잖아요. 판별식이라는 게 있었어요. 우선 근의 공식을 써보면 근의 공식은 2a분의 마이너스 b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고, 짝수 공식이 있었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여기서 b 다시는 b를 2로 나눈 값인데요. 판별식이 어떤 거예요? 판별식이. 이 안에 있는 루트 안에 있는 값, 이 값. 이 값이 음수가 되면 어떻게 돼요? 루트 안에 음수가 되는 수가 있어요? 없어요? 중학교 3학년 학생들한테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값이 음수가 되면 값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근이 없다. 그리고 얘가 0이 되면요. 0이 되면 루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지. 그래서 근이 몇 개처럼 보인다? 한 개. 중근 두 개인데 한 개처럼 보인다. 중복되어서 한 개처럼 보인다. 그리고 이 값이 플러스면, 루트 뭐 3, 루트 2 이런 건 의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살아있어서 근이 몇 개다? 두 개. 그래서 이 부분 b제곱 마이너스 4ac 이 부분이 0보다 크면 근은 몇 개? 두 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면 근은 한 개. 사실은 두 개예요. 한 개처럼 보이는 거예요. 중근. 그리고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으면 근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공식에서 이 값이고, 짝수 공식일 때 사용하는 건 b-제곱 마이너스 ac잖아요. 그러니까 b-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면 2개, 0이면 중근, 0보다 작으면 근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다. 이 식이 무슨 식이다? 판별식, 근을 판별하는 식. 이 판별식이 특별히 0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우리 2차 방정식에서 근이 하나가 나오는 경우가 어떤 경우예요? 어떻게 인수분해 되었을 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었을 때. 그래서 여러분들이 완전 제곱식이라는 말이 나와도 판별식이 0 이렇게 생각해야 돼. 2차 함수에서 x절편이 두 개가 있을 때가 언제냐면 2차 방정식에서 근이 두 개일 때예요. 2차 함수에서 x절편을 구할 때 y에다가 뭘 대입해? 0을 대입하잖아요. 그럼 2차 방정식이 되어서 2차 함수에서 x절편이 두 개야. 이 말이 2차 방정식에서 근이 두 개야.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2차 함수에서 x절편이 하나라는 말이 2차 방정식에서 중근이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 그리고 2차 함수에서 x절편이 하나, 이게 무슨 모양이에요? x축과 접하는 경우, 접한다. 그러니까 2차 함수에서 접한다라는 말이 나와도 어떤 경우다? 판별식이 0인 경우다. 2차 함수에서 접하는 경우, 2차 방정식에서 중근, 2차식에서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는 거, 이게 다 어떤 경우다? 근의 공식이 0인 경우다. 이걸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